이게 금성 토러스는 자기 별자리예요. 금성이잖아요. 자기 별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풍요로워요. 돈 때문에 걱정을 많이 안 해요. 이 사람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돈이 따라오는 거죠. 그런데 금성이 요게 잘못 발현이 됐어. 탐욕으로 흘러요. 더 위험한 거예요. 탐욕으로 흘러서. 또한 독특의 섬세한 색채 감각이 풍부하여 아름다움을 구체적인 형상으로 표현하는 예술적 재능을 가집니다. 당신은 기본적으로는 풍부한 미의식의 소유자이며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아름다운 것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토러스는 이게 뭐냐면 전통적인 미가 있는 거거든요. 전통미. 그래서 현대적인 감각보다는 전통적인 미를 자기에 맞춰서 표현을 잘하는 거예요. 이 별자리. 그래서 자연스러움에 대한 미적 감각이 있다. 자연스러움. 그러면 이 토러스들이 뭐를 해야 되냐? 이 전통적인 일을 하면 돼요. 토러스들은. 그러면 거기에서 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의식주에 관련된 일을 하면 돼요. 게다가 이 태생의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얼굴이 반반한 사람만을 좋아하고 풍부한 육체미와 예술적 감성을 가진 이성에게 끌립니다. <laughs> 왜요? <laughs>
대단한. 아니 너무 이것도 이것도 웃기고 이것도 다 반반 다 눈 거 아니야?
흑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특히 이 금성 토러스들은요. 아무리 내가 사랑을 느낀다 해도요. 내가 안정적이지 못할 것 같으면 그 사람하고 결혼 안 해요.
그렇구나.
결혼해서 내가 힘들 것 같다. 그럼 결혼을 안 해요.
음.
그래서 이 금성 토러스들이요. 결혼할 때요. 빨리 결정 안 해요. 정말 느릿느릿 결정을 해요.
에휴, 그래서 우리 언니가 아직도 결혼 못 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언니가 결혼 못해요?
아, 에, 우리 언니가 금성이 토러스거든요. 얼굴 따졌어요.
가서 고생, 얼굴 따졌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laughs> 아유, 마음에 안 드는.
<laughs> <laughs> 또한 스스로도 이성을 매혹하는 천성의 매력을 가지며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 애정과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면 상대를 자신의 소유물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소유물과 같이 취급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대요.
그래 뭐야, 상대가 돈이 있어야 되는 거야.
잘생기고.
잘생기고 돈 있어야 돼.
아유, 힘드네.
<laughs> 결혼하기 힘들겠어.
혼자 살면서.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금성 토로스는요, 사랑이 떠나간 뒤에 느껴요. 내 사랑이 그 사람이었다는 거를. 옆에 있을 때 못 느껴요.
아.
그러니까 많이 잰다는 거야. 이것저것 따지고 뭐하고 나서 아유 이 사람이 아니야 라고 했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그 사람이 내 사랑이었던 거야. 그래서 지나고 나서 우는 별이에요, 이 별이.
이게 황소가 느리구만.
그래서 사랑의 타이밍을 못 맞춘다.
아하.
애정이 있어도 장애가 많은 연애나 가난한 상대, 인생을 즐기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상대와는 애정이 깨져버린대요. 그래서 현실적인 사랑을 원하고요. 그 대신에 만나는 동안은 성실하대. 그 사람한테. 그리고 이 사람은요, 헤어진 뒤에도 못 잊어. <laughs> 헤어진 뒤에도 계속 그 사람을 생각해. 그럼 뭐냐, 결혼을 해놓고 첫사랑을 못 잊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 <laughs> 에리즈는 그렇죠.
에리즈는 금세 있고. 보이는 게 전부 다고. 예.
<laughs> 에리즈하고 다르지.
아하.
에리지는 좀 단순하네.
음.
원래 에리즈라는 별이 그래요.
어, 단순하네.
예, 무사잖아, 무사.
무사.
<laughs> 응. 그래서 익숙한 것에 자유롭지 못하고요. 음악을 사랑하고요. 외모를 많이 따진다. 토러스는요, 모으는 거에 취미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뭔가 좋아하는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요즘에 신권 나올 때마다 사고 싶어 하면은 신권 가서 또 이제 그걸 모으겠죠. 하나씩 하나씩 사오고. 자기가 가치관으로 여기는 거에 있어서는 돈을 아끼지 않아요. 어디든 가서 그걸 사가지고 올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면 그런데 돈 많이 쓰겠지. 토러스들은 그냥 자질구레한 거에 쓰지 않고 큰 거 하나, 그럼 빌딩 하나 사고. <laughs>
빌딩 수집하는 거야, 그러면?
맞아. 땅 사는 게 콜렉션으로 땅을 다 쫙 사. <laughs> 이렇다든지. 예, 이게 부동산하고 또 관련이 있거든요. 이 저기가 황소자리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거에 또 취미로 또 느끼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금성 토러스인 사람들이 부동산 좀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그런 거를 많이 사기를 원해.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너무 지나치면 탐욕으로 된다고. 남의 것까지 뺏어오려고 한다고.
어머.
그게 문제가 돼요.
원래 토러스는요, 자기 가진 거를 지키려고 하는 별이에요. 토러스는. 거기에서 행복감을 느껴요. 근데 지금 금성 토러스는 자기 별로 들어갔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거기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작은 거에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